아, 머리카락들아! 날 마중 놔준 거야! 하면서 달려갔는데 어? 살인 줄 알았는데 그게 다 머리카락이야!
에프타 머리에도 화이트홀인가?
<laughs> 도망가! 피곤할 텐데 방송 켜줘서 고마워요. 탈모! 그러니까요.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도대체 언제부터 탈모였던 걸까? 아니 심지어 정수리에 그렇게 돼있던데 에프타 가파임?
정검사 스스로 정확도를 가려봅시다.
아니 진짜 가파처럼 뚫려있었어. 내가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었던가? 아니 근데 이게 언제 뚫렸는지가 중요해. 이번 달은 모르겠는데 저번 달이나 저저번 달부터 뚫린 거면은 그러면 나 키가 작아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보여는 에프타에 거기가 정수리인데 그동안 뻥 뚫린 정수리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나 심지어 미용실도 두 번이나 다녀왔는데 왜 아무도 말 안 해준 거냐고! <laughs>
상처받을 이 탈모에게 탈모라 말하면 탈모인 사람 상처받아서.
아니 티티에스 울먹이는 거 뭐야? 보통 말 안 해준다고? 아니 어저껜가 그저께 친구 만나고 왔어. 그 친구는 왜 몰랐을까? <laughs> 그 친구는 왜 몰랐을까? 그 친구도 나를 불쌍히 여겨가지고 말 안 한 걸까? 모두에게 나는 불쌍히 여겨진 걸까?
물 닿는 느낌이 신기해요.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저는 여자고요. 죄송한데 그 정도는 빠지지 않아요. 꼭 꼭 이 순간을 기다린 것처럼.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대머리 되는 거 순식간이다. 아이 그러기 전에 대머리가 되기 전에 우리 선빵을 치는 거 어떻습니까 에프타는? 아 민 머리 머리 하면서 <laughs> 이 녀석들이 배은망덕한 녀석들이. 에프타도 전탈력 가입했거나 전국 탈모협회 나는 가입할 일 없는데? 혹시 주소 어디예요? 이벤트에 당첨된 사람들이 많다고? 손편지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 주소를 알려주세요. <laughs> 그 손편지 혹시 바리깡인가요? 손편지가 너무 두둑하길래 안에 열어봤더니 바리깡이 들어있는 거야. 근데 그 바리깡이 마법의 바리깡이어서 제일 먼저 여는 사람의 머리를 밀지 않고서는 안달이 나있는 그런 바리깡인 거지. 택배 검사도 천장 이무려. <laughs> 어? 뭐야 이거?
저는 가발을 쓴 아버님 전 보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 아버님의 머리를 잘 닦고, 아니 진짜 사건들 어?
<laughs> 아! 아!
꺼졌다.
아!
다시 한번 해보는데 다시 켜졌다. 믿기지 않는 결과에 다시 한번.
미친! 뭐야? 에프탄 구십팔이니까 탈모 둘레도 구십팔 밀리미터임? <laughs> 아니요, 그냥 아예 안 났는데요? 죄송한데 거기 그냥 빠져있던데요? 그냥 뭐가 난 것도 없이 그냥 빠져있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다고. 또 희망 버전? 그리고 절망 버전. <laughs> 희망 버전 언제 나오냐고? 나왔는데? 얘들아? <laughs> 이걸 보다가 이걸 보면 희망 같지 않아?
아니라 유소년기와 성장 후의 모습 아니야? 그래서 에프타는 성장 후임.
야! 하지 마라! 재밌어? 재밌냐고!
언니는 알 수 없는 스트레스로 머리가 쪘다 방송에서 말한다. 그걸로 놀림 받는다.
<laughs>
더 스트레스 받는다. 태양건을 습득한다.
아, 아!
이마에 점 여섯 개.
그런데 원형 탈모는 왜 저거 돌아가요? 와, 진짜 원형 탈모에서 이게 돌아가면 진짜 순수악 아니야? 에프타 데브라고 했는데 데브만 미드가 어느 정도 커... 어? 아! <laughs> 잘 어울린다 하지 마라. 저렇게 된 거 안 해, 나. 조금이 커지는 거 순식간이라고? <laughs> 아, 왜 그래! 응원해달라고, 이 녀석들! 화내면 지는 거라고? 화, 화 안 냈는데? 화내면 넓어져요? 아!
에프타 정수리 머리 안 숙여도 보이는 높이 아닌가요?
바로 그게 문제예요. 바로 그게 문제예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정수리 탈모를 봤을까? 일단 오늘 봤던 천장님이랑 호카게님이랑 <laughs> 문지기님이랑 <laughs> 다 봤겠지? 지나가는데 정수리에 접수해보면 에프타 특종이라고? <laughs> 직접 메신저로 물어보자고? 다닥다닥 천장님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오늘 오늘 만났을 때 혹시 제 정수리 빵꾸를 보셨나요? 두피에 뭐 난 건 없냐고? 아, 집에 오자마자 집에 오자마자 확인했어. 거울 두 개를 이용해서. 근데 아무것도 안 나있더라고. <laughs> 얼마나 빠졌냐면 이게 에프타 정수리예요. 이거는 이제 옆머리예요. 앞머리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laughs> 빠졌어. <laughs> 이제 저기에서 마녀 나올 듯. <laughs> 흑채요? 흑채가 뭐야? 설마. 아, 미친! <laughs>
근데 에프타 머리 위에 별이 돌잖아. 그거 탈모 궤도 따라 도는 거임?
어? 내 누구냐? 탈모 반사.
얼마 안 되지만 미녹시딜 써주는데 보태주세요.
아, 하지마! 아, 불쌍해서 돈 주는 거 금지! 내 탈모가 불쌍해! 불쌍해서 돈 주지 말라고! 아! <laughs> 석류가 탈모에 좋대요! <laughs> 다시 돌아올 거야. 병원 갈 테니까. 건강한 에프타로 돌아올 테니까요. 그동안 오신하지 마! 나중에 죽으면 먼저 빠진 머리카락이 마중 나와준대요? <laughs> 근데 그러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나, 나 무슨 인터스텔라의 그거 봐, 알아요? 인터스텔라의 두 번째 행성인가? 블랙홀이랑 가까운 행성이 갔을 때 엄청 커다란 산인 줄 알았더니 파도였잖아. 아, 머리카락 들어! 날 마중 나와준 거야! 하면서 달려가는데 어? 산인 줄 알았는데 그게 다 <laughs> 머리카락이야!
에프타 머리에도.
병원 갈게요! 지금 바로 응급실 전화해. 찐또뜨또뜨. 여보세요? 거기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스테리 에프타라고 합니다. 아, 네. 무슨 일이시죠? 저 탈모예요. 원형 탈모가 탈모가 진행되고 있어요. 어떡하죠? 빨리 오세요. 더 커지기 전에 빨리 오라고요. 제가 빨리. 아, 제 머리 살 수 있는 거겠죠? 메스!
어! 맨들맨들거려. 아, 잠깐! 아, 근데 진짜 그 부분에 만지는데 진짜 맨들맨들한 거야. 그래서 만지면 만질수록 코스미 코라고 오는 거 알아? 안테나들도 탈모가 오지 않게 항상 심신의 안정을 취하시고 막 걱정이 많다고 자, 자지 않고 보치더락 보지 마시고. 그거 에프타 이야기라고? <laughs> 어여 자라고? 알겠어. 알겠어. 자러 갈게.